아빠, 아빠 저희도
저희 우리 오늘 여기 온 김에
염병 하네 가시네. 내 아버지한테 하네.
네, 저희 관객 여러분하고 우리 배우분들 감독님들하고 같이 한번 단체 사진을 좀 찍고 싶은데 괜찮으시죠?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네, 우리 감독님 배우분들 잠깐 뒤로 돌아오셔서 이 앞쪽에 네 오셔서 포즈를 좀 취해 주시고요. 네. 자, 그러면 저 앞에 지금 흰 옷 입으신 분이 좀, 어, 저 카메라로 찍으실 건데, 어, 제가 신호를 드리면 관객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하이재킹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하시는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. 하이재킹 화이팅! 됐나요? 네. 네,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인사.